9월 5일 토요일 두 번째 이야기. 태풍은 왜 생길까요? 아마도 무슨 온도의 차이나 기압의 차이, 그런 것에서 생기는 게 아닌가 해요. 그것은 이제 물질적 차원에서 일어나는 이야기고요. 멘탈 레벨이나 영적 레벨에서는 왜 생길까, 태풍이. 그것을 처음으로 생각해 봅니다. 혹시 사람들의 엄청나게 휘몰아치는 분노나 요동치는 미움이나 증오? 그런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처음으로 해보는데요. 말하자면 그런 요동치는 에너지가 한 곳에 모이는 것이죠. 왜냐하면 유유상종의 원리에 따라서 같은 것끼리 뭉치니까요. 그런데 그 엄청나게 광폭한 에너지가 평형을 맞춰야 되니까 그 에너지가 없는 쪽으로 빠르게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태풍이 생기는 게 아닌가. 예를 들어 찬물에 뜨거운 물을 넣으면 그 뜨거운 물이 찬물 쪽으로 이동하면서 서로 섞여서 온도가 조금 높이, 처음 찬물보다는 좀 높이 온도가 맞춰지는 그런 것처럼요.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봐요. 왠지 제가 얘기를 해놓고도 좀 그럴듯하지 않나. <laughs> 만약에 그렇다면 그 휘몰아치는 광폭한 그 사람들이 만든 감정을 잠재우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구체적으로 그런 것을 생각하지 않더라도 어쨌든 무엇 때문에 이 태풍이 만들어졌나 이런 거를 생각하지 않더라도 어쨌든 이 지구에서 만들어진 에너지임은 분명하니 그 에너지를 좀 잠잠하게 하거나 또는 다른 방향으로 돌리는 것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이 모든 것들은 다 의식으로 하는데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다음 세 번째 일기에서는 우리 의식에 대해서, 우리 의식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절로 주제가 막 정해지네요. 흐름에 따라서. 어쨌든 이 태풍 하이선을 같이 좀 누그러뜨려 보지 않으실래요?
저는 이렇게 하는데요. 며칠 동안 이렇게 계속 하고 있었어요. 뉴스에서 하도 엄청난 피해가 있을 거라고 하고 또 한반도 전체를 관통한다고 해서 며칠 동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합니다. 첫 번째로 먼저 태풍 하이선을 생각해 봅니다. 한반도와 일본 열도 아래쪽 바다에서 그 뉴스에서 보여주는 그 사진처럼요. 맹렬하게 돌아가는 큰 태풍 덩어리를 먼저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가만히 느껴봅니다. 느끼는 거죠. Feel it. 그것이 되기. 내가 그 태풍 하이선이 되는 것이죠. 내가 태풍 하이선이 됐다고 느껴보는 거죠. 그러면 뭔가의 어떤 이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뭔가 이렇게 아이고 자장가, 엄마가 아이에게 자장가 불러주는 그런 뭔가 달래는 마음이라고 해야 될까? 살짝 가엽고 애틋한 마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요. 그런 느낌이 들면 좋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말을 하면 됩니다. 속으로, 저는 보통 속으로 말하지만 소리내어 말하면 더 좋다고 하죠. 저는 이렇게 합니다. 잠잠하라, 잠잠하라, 잠잠할지어다 하면서 워워, 그 성난소를 달래듯이 워워 하면서 성나서 광폭하게 휘몰아치는 태풍 하이선을 달래는 마음으로 잠잠하라, 잠잠하라 합니다. 이해해 주면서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일본 쪽과 태평양 쪽에 발달한 큰 고기압대가 확장되고 있어서 이 태풍이 우리나라 쪽으로 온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 큰 고기압대가 확장이 되지 않고 수축하는 것을 상상합니다. 상상이 의식의 힘이니까요. 그러면서 태풍이 그 수축된 고기압 쪽으로, 즉 일본 쪽보다 더 옆에 태평양 동쪽으로 태풍 하이선이 이렇게 꺾여서 비껴가는 것을 상상합니다. 상상은 의식이고 의식이 충분히 강하면 그것이 물질화가 되니까요. 예, 이 단계까지 하면 끝인데요. 이 모든 과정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단계, 그러니까 그것이 되기, 그 태풍, 내가 태풍이 된 것을 느끼기 단계입니다.
누가 내 서운하고 화난 감정 알아주면은 그 자체로 누그러지잖아요. 바로 그런 원리거든요. 내가 그 광폭해진 태풍을 알아주고 느껴주고 달래주면 누그러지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그 단계만 되어도 사실은 다 끝난 건데 그게 잘 안 되더라도 말로라도 속으로 기도하는 의미로라도 잠잠하라 잠잠하라 하고 말하고 그 태풍이 동쪽으로 이렇게 꺾여 비껴가는 것만 상상하기만 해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팁이 하나 있는데요. 혹시 이걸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호포노포노라고, 호포노포노 주문이라고 해야 될까? 호포노포노 만트라라고 해야 될까? 이게 이제 호포노포노 또 다음 시간에 또 하면 되겠네요. 다음 시간에 호포노포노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이렇게 하는 거죠. 태풍 하이선을 느껴보면서 I'm sorry, I'm sorry, and forgive me. 미안해. 그리고 나를 용서해줘. I thank you. 고마워. And I love you. 사랑해. I'm sorry and forgive me. I thank you and I love you. 노래를 안 해도 돼요. 미안하다는 마음 보내면 돼요. 고마워, 날 용서해줘 하는 마음을 보내면 됩니다. 미안해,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이게 다 엄마가 우는 아기 달래는 방법이거든요. 이기도 하거든요. 그 다음 이제 호포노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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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도 좋은데 이거를 잘 모르시더라도 그 하이선을 태풍을 생각하며 미안하다, 용서해라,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잠잠하라, 이렇게 이 의식을 보내주기만 해도 아주 큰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날 때마다 이걸 계속 하고 있어요. 코로나에 요즘 물난리에 태풍에 나라가 힘들고 사람들의 고통이 아주 심하니까요. 아니, 그런 상황들 때문에 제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그럽니다. 여러분도 같이 해보지 않으실래요? 두 사람 이상의 기도가 모이기만 하더라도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